4월 28일 대구 정샘 액터멘토 정주연 원장님의 연기 수업. 완벽한 타인. 약점 하나 잡았나 보네. 자, 봐, 어때? 만족해? 이 정도는 해야 나를 봐주는구나. 당신이 있으라고 한 곳에 찌그러져서 생각했어. 내가 어두울수록 우리 가족들이 더 밝다? 그래, 괜찮다. 평생 노예처럼 식모처럼 시키는 대로 다 하면서. 근데 문학부 선생님이 나한테 물어보더라. 꿈이 뭐예요? 뭐가 되고 싶어요? 잘못 들은 줄 알았어. 그런 질문은 애들한테나 하는 거잖아. 그래서 글을 썼어. 그냥 벗어나고 싶어서. 당신한테는 그게 막무가내고 천박하고 더러울지 몰라도 난 그 속에서 뜨거워 사는 것처럼 사는 거야. 내가 전화기에 없는 우리 비밀 하나 알려줄까요? 그날 내가 운전한 거예요. 술에 취해 사람을 친 건 난데 자수는 태수씨가 했어요. 음주운전이면 바로 구속이고 그럼 우리 애들은 누가 돌봐요? 태수씨가 다 뒤집어 썼죠. 당신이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고 우리가 선택한 거 맞지? 근데 당신 그날 이후로 내 옆에 온 적 있어? 그나마 우리를 붙잡아 두고 있었던 건 당신에 대한 내 죄책감이야. 차라리 자수를 할 걸 그랬어. 지난 1년간 당신에게 느꼈던 그 죄책감만 생각하면 당신 날 사랑하긴 해? 그때 왜 날 용서한다고 그랬어? 조금도 용서 못하고 이렇게 숨도 못 쉬게 할 거면서. 사람들은 서로 갈라서는 방법도 배워야 해. 완벽한 타인. 엄정화 님 대사. 약점 하나 잡았나 보네. 자, 봐, 어때? 만족해? 이 정도는 해야 나를 봐주는구나. 당신이 있으라고 한 곳에 찌그러져서 생각했어. 내가 어두울수록 우리 가족들이 더 밝다? 그래, 괜찮다. 평생 노예처럼 식모처럼 시키는 대로 다 하면서.
근데 문학부 선생님이 나한테 물어보더라. 꿈이 뭐예요? 뭐가 되고 싶어요? 잘못 들은 줄 알았어. 그런 질문은 애들한테나 하는 거잖아. 그래서 글을 썼어. 그냥 벗어나고 싶어서. 당신한테는 그게 막무가내로 천박하고 더러울지 몰라도 난 그 속에서 뜨거워 사는 것처럼 사니까. 내가 전화기에 없는 우리 비밀 하나 알려줄까요? 그날 내가 운전한 거예요. 술에 취해 사람을 친 건 난데 자수는 태수씨가 했어요. 음주운전하면 바로 구속이고. 그럼 우리 애들은 누가 돌봐요? 태수씨가 다 뒤집어썼죠. 당신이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우리가 선택한 거 맞지? 근데 당신 그날 이후로 내 옆에 온 적 있어? 그나마 우리를 붙잡아 두고 있었던 건 당신에 대한 내 죄책감이야. 차라리 자수를 할 걸 그랬어. 지난 1년간 당신에게 느꼈던 그 죄책감만 생각하면 당신 날 사랑하긴 해? 그때 왜 날 용서한다고 그랬어? 조금도 용서 못하고 이렇게 숨도 못 쉬게 하는 거면서. 사람들은 서로 갈라서는 방법도 배워요. 여보, 내가 공부하는 거야. 이제 우리 끝이. 완벽한 타인의 염정아 님 대사. 약점 하나 잡았나 보네. 자, 봐, 어때? 만족해? 이 정도는 해야 나를 봐주는구나. 당신이 있으라고 한 곳에 찌그러져서 생각했어. 내가 어두울수록 우리 가족들이 더 밝다. 그래, 괜찮다. 평생 노예처럼 신부처럼 시키는 대로 다 하면서. 근데 문학부 선생님이 나한테